아니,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하위 호환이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고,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공학번 에스비엠 IS 전공하고 있는 박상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USTIME.
IS 전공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주세요.
어, 아이에스는 Information System의 약자고, 이제 주로 배우는 내용은 이제 비즈니스 school 아래에 있다 보니까 경영적 지식을 배우면서 동시에 technical한 어떤 기술적인 측면을 접목시키는 그런 융합적인 어, 학문을 배우는 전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조직에서 어떤 컴퓨터 기술이 어떻게 활용되고 또 우리가 어떻게 그걸 활용할 수 있는지 다양한 사례랑 뭐 실제로 개발하는 것도 해보고 하는 그런 다양한 공부를 합니다.
IS 전공의 미래 전망이나 원하는 진로 방향이 따로 있나요?
일단 IS 전공을 졸업한 분들은 대부분 이제 되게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가 있는데, 뭐 컨설팅, 은행 같은 경영학적인 지식을 쓰는 그런 분야도 진출을 할 수 있고, 또 아니면은 그냥 뭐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아이티 감사 같은 그런 직책을 맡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개발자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배우는 게 범용적이다 보니까 진출할 수 있는 방향도 되게 포괄적으로 되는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 최근에는 어, tech 컨설팅 쪽에 조금 관심이 생겨가지고 아무래도 제 전공을 잘 살릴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새로 들어올 후배들을 위해서 IS 전공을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있으신가요?
만약에 자기가 실용적인 지식을 배우고 싶다, 조금 더 뭔가 전문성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가 백 퍼센트 문과인지 이과인지 딱 이렇게 정확히 구분이 안 되는 분들은 일단 아이에스에 오셔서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알아가보는 과정도 가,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큰 메리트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IS 전공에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요? 또 어떤 준비를 해야 되나요?
Major selection에서 아이에스를 받으려면은 아무래도 뭐 학점 관리는 당연히 이제 뭐 조금 하셔야겠지만, 특히나 이제 에스비엠 Core Requirements 중에서 IS 관련된 과목들에서 조금 더 특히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특별히 정해진 커트라인이나 뭐 이런 거는 존재하진 않습니다.
그 아이에스는 컴사랑 뭐가 다른가요?
씨에스가 배우는 내용은 프로그래밍 개발의 되게 이론적인 부분, 그래서 좀 알고리즘 같은, 약간 사실 우리가 그걸 정말 개발할 일은 없지만 뭐 좀 복잡한 알고리즘을 막 개발한다든지 생각한다든지 좀 더 수학적으로 접근한다든지 그게 씨에스고, 이제 아이에스는 사실 그런 부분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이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어떤 어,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지 약간 좀 더 practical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어, 그냥 어떤 프로그램을, 실용적인 프로그램을 하나 개발해서 뭐 requirement 같은 클라이언트의 니즈 같은 것도 충족시키는 방법과 그래서 이게 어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랑 이런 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경영 조직 내에서 프로그램 아니면 뭐 기술, 테크놀로지가 어떻게 apply 될 수 있는지 그냥 그게 좀 더 저희가 포커스를 맞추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이에스과에는 팀플이 많이 있나요? 있다면 혹시 기억에 남는 팀플이 있을까요?
IS 전공은 사실 이제 기- 그 IS 전공 필수가 있고 이제 전공 선택이 따로 있잖아요. 그러면 선택에서는 정말 자기가 듣고 싶은 걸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좀 더 문과적인 아이에스로 진출할 거다, 할 거다, 뭐 컨설팅을 가겠다, 아니면은 뭐 audit를 하겠다, 감사를 하겠다. 그러면 이제 좀 더 좀 더 문과적인 경영대학적인 어 elective를 고르는 거고, 아니면 나는 좀 더 테크니컬한 쪽으로 가겠다 하면은 좀 더 뭐 코딩이나 뭐 개발하는 쪽으로 수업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팀플이 많냐 적냐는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과 쪽으로 가시면 당연히 팀플이 많을 수밖에 없고, 개발 쪽으로 가면은 아무래도 코딩 뭐 팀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 거의 없고 다른 에스비엠에 대비해서 굉장히 적은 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점 관리 난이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어, 일단은 당연히 개개인의 뭐 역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특히나 그 아까 말씀드렸던 테크니컬한 elective를 고르면 이제 씨에스 친구들을 가끔씩 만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을 코딩으로 이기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운이죠, 운. <laughs> 그래서 씨에스 친구들을 조금 조심하면 학점 관리 그래도 할 수 있다 정도.
USTIME.
어, 최근에 경쟁률이 엄청 높아진 걸로 아는데 왜인 것 같나요?
어, 안 그래도 그러니까 저도 이제 작년에 이제 복학하고 갑자기 아이에스의 인기가 확 높아졌다는 <laughs> 거를 체감을 했는데, 어, 확실히 그의, 그것 때문에 그 학점 컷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았나. 사람들이 이제 좀 IS 가기 힘들어진 것 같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아이에스가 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애초에 요새 뭐 한국에서도 그렇고 이제 융합형 인재, 융합형 인재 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문과적인 역량과 또 이과적인 역량을 둘 다 갖출 수 있는 과가 많지 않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아이에스가 확실히 큰 이점을 가져가는 것 같아서 그 아이에스만의 메리트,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메리트들이 확실히 이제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항간에는 문과 감성 프로그래머라는 말이 있던데 동의하시나요?
아무래도 그 만약에 문과 감성이라는 게 비즈니스적인 그런 거다 그러면은 맞죠. 그러면 비즈니스, 왜냐면은 애초에 저희가 하는 코딩을 하는 이유부터가 코딩을 해서 끝이 아니라 코딩을 해서 뭘 할 거냐, 아니면 코딩을 하기 전 단계 조금 더 큰 범주 안에서 코딩이라는 걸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문과 감성 프로그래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컴싸 하위 호환인가요?
아니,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하위 호환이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고, 네, 저희는 저희 메리트가 따로 충분히 존재하는 그런 학과이기 때문에 컴사랑 같은 비교 선상에 사실 있을 수가 없어요. 일 대일 비교가 안 되는 과라고 생각합니다.
타 비즈니스 전공 대비 졸업 후 초봉이 낮은 걸로 아는데 왜 그런지 아시나요?
어, <laughs> 이게 그러니까 통계의 오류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같은 직종인데 월급이 차이가 나느냐, 그렇게, 그렇게 집계된 게 아니라 다 가는 분야가 다르니까, 예를 들면 뭐 파이낸스나 뭐 큐핀 특히나 뭐 지버스 이런 애들은 당연히 연봉이 높겠죠. 왜냐면 진출하는 분야가 애초에 뭐 banking, investment banking도 많이 가고, 뭐 저희 IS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진출하는 분야가 너무 다양해서 어, 뭐 뱅킹도 갈 수도 있지만 사실 저희는 뭐 컨설팅도 많이 가고, 컨설팅을 가면은 확실히 초봉이 많이 떨어지긴 하죠. 아니면은 뭐 데이터 애널리스트로 갈 수도 있어요. 그냥 진짜 듣도 보도 못한 회사의 어떤 데이터 애널리스트 포지션으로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아이에스의 월급 초봉이 딱 이 정도다라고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되게 레인지가 큰 것 같아요.
USTIME.
근데 이 전공 선택하신 거 후회 안 하시나요? 다시 일 학년으로 돌아가도 이 전공을 선택하실 건가요?
네, 저는 후회 안 합니다. 왜냐면 제가 계속 지금 홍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되게 메리트 있는 학과고 되게 독특한 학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경영학, 뭐 전산학, 컴퓨터 공학을 다 좀 같이 융합하는 그런 전공이라서 되게 아직도 흥미롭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일 학년으로 돌아가도 또 아이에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전공을 되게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 십 점 만점에 몇 점 주실 수 있으신가요?
한 팔 점 드릴게요, 팔 점. 왜냐면 당연히 십 점짜리 전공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 구 점 되는 거고, 구 점에서 또 이제 어려워서 일 점 더 깎겠습니다.
네, 졸업하고 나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이제 테크 컨설팅 쪽으로 취직을 한번 시도해 볼 것 같고, 이게 너무 진출 분야가 다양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되게 선택의 폭이 넓다 보니까 저도 막 딱 이 길을 가야겠다라고 아직 확실히 정해둔 건 아직 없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시간 내서 인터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새로 들어올 후배들에게 마지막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이왕 이렇게 된 거, IS 오시기로 하고 과기대 선택하신 거 열심히 하시고 이제 후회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가 내린 선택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시면 좋은 날 오실 겁니다. 화이팅 합시다. 저도 화이팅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스타임. 저는 원래부터 이제 저 입학할 때부터 아, IS 되게 괜찮은 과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좀 아직 잘 못 알아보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그래서.